블록체인이라는 것이 처음 정부 시스템 전반적으로 시도한다는 게 어, 참 어려운 일 아니었겠냐, 두렵거나 좀 위험하다는 생각은 안 해봤냐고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아니, 당연히 실패할 수 있는 어, 그런 경우까지도 생각해 봤답니다. 그런데 어, 자기 나라는 워낙 작은 나라이고 남들이 안 해본 거를 시도를 해봐야 어, 실패할 수도 있지만 성공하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축적이거든요. 사실 그 개념을 만든 건 그 저 에스토니아가 아니고 우리나라의 어, 서울대 공대 교수님 수십 분이 모여가지고 어, 낸 책이 있습니다. 이름이 축적의 시간이라는 책입니다. 성공이건 실패건 어, 그걸 계속 쌓은 그런 나라나 사회만이 어, 새로운 것을 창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바이러스 잡는 백신도 만들어보고 뭐 여러 가지 새로운 것을 창조해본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어, 창조라는 거는 번득이는 아이디어로 한 번에 되는 게 아니고요. 끊임없는 시행착오를 통해서 어, 결국은 새로운 것이 만들어지는 게 그게 제대로 된 어, 창조, 혁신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그 지금 말씀드린 연구개발이든 또는 창업에 해당되는 것이든 이런 모든 것에서 축적이 가능한 사회, 그런 사회가 되느냐 마느냐가 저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에서 처음 이렇게 전체적으로 설치를 할 때 어, 정부가 이걸 하겠다고 결심은 하지만 일은 민간기업에 줬습니다. 민간기업이 그걸 하는데 정부 시스템을 할 때는 어, 무료로 해주는 것, 어, 대신에 이건 저 위험도도 있으니까 실패하더라도 책임 묻지는 않는 거죠. 그런데 이제 성공을 하게 되면 에스토니아 정부는 정부대로 어, 이런 시스템을 최초로 성공적으로 도입한 나라가 되는 것이고, 기업의 입장에서는 성공적인 시스템을 만든 회사로서의 증명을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걸 가지고 외국에는 어, 마음대로 자기들이 백 퍼센트 권리를 가지고 영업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부가 할 일, 그리고 민간이 할 일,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잘 구분하고 정부는 정부가 해야 될 일들, 그러니까 어, 기업들이 이미 어떤 분야에서 조그만 규모라도 하고 있으면 어, 불편한 점은 없는지, 어, 어떤 규제를 철폐를 해주면 그 기업이 성공할 수 있을지, 이렇게 기반을 만들어주고 도와주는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일 안 하고 오히려 기-, 민간에서 하는 일 직접 하겠다고 나서다가 그냥 양쪽 다 낭패를 보고 혈세 낭비하고, 어, 그런 경우들이 많은 것이죠.